자, 워크북 이십 페이지의 구 번입니다. 구 번 연립방정식 이것의 해가 없을 때 상수 a의 값은 이렇게 객관식으로 나와 있는데요. 자, 일단 무언가의 해가 없다라는 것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느냐? 자, 해가 없다는 건 a는 ax 플러스 ax는 b라는 식이 있을 때, 자, a도 a가 영이고 b도 영이면 해가 무수히 많다. 해가 무수히 많다. 그리고 a가 영인데 b는 영이 아니다. 이것이 해가 없다라고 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연립방정식을 통해서 이런 꼴의 식을 만들고 a는 영, x의 계수를 영으로 만들고 여기 우항, 우변을 영으로 영이 아닌 숫자로 만들어주면 답이 나오겠죠. 자, 일단 여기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연립을 해줍시다. 그렇게 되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일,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오제트는 삼. 일단 오를 곱해서 z항을 소거를 해줍시다. 그러면 오엑스, 오와이, 오제트, 오 이렇게 고쳐줄 수가 있고, 더하면 육 엑스 플러스 칠 와이는 팔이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식하고 세 번째 식하고 연립했을 때 무언가를 소거하기가 되게 힘들어 보이기 때문에 첫 번째 식과 세 번째 식을 연립하겠습니다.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일, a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 제트는 마이너스 이. 자, z항, 요번에도 z항을 소거해주기 위해서 사를 곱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더해주면 a 플러스 사 엑스는 x 플러스 칠 와이는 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식과 이 식을 또 연립을 해줍니다. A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와이는 이, 육 엑스 플러스 칠 와이는 팔. 두 식을 빼주면 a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 x는 마이너스 육. 다시 써주면 a 마이너스 이 엑스는 마이너스 육.
아까 위에서 해가 없을 때의 경우가 여기 우변의 숫자가 영이 아닌 숫자가 되어야 한다 했는데 여기 마이너스 육이 나왔기 때문에 이 b는 영이 아니다를 충족하고 그러면은 a는 여기 x의 계수는 영이 아니다, 아니 영이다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 a 마이너스 이는 영이 돼야 되고 그러면 a는 이가 나와서 이 워크북, 워크북 이십 페이지의 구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.